네, 반갑습니다. 김반장입니다. 자, 오늘 5월 3일 모를 시작했습니다. 자, 모판을 좀 보여드릴게요. 모판은 아주 튼실하게 잘 나왔어요. 자, 모판 한번 볼까요? 뿌레기. <clears throat> 뿌레기 이 정도. 이 정도면 엄청 튼튼한 거겠죠? 네, 확 던져도 안 떨어지는데 안 던질 거예요. 깨지니까. 자, 이 정도면 엄청 튼튼하게 모가 잘 자랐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8조식 이앙기입니다. 8조식 이앙기고, 이제 먼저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카메라에 뚝박이가 한 마리가 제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카메라에 자꾸 카메라를 안 와? 뚝박이가? 어디 카메라에 달려들지? 자, 뒤에는 초기 제초제를 원래 치는 건데, 초기 제초제는 물약을 한번 쳤기 때문에 초기 제초제를 두 번 치면 약해를 입어요. 예, 요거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초기 제초제 두 번 치면은 약해 입습니다. 모르시고 먼저 트랙터로 물약으로 초기 제초제를 친 다음에 여기다 초기 제초제를 넣고 또 치잖아요. 그러면 열흘 뒤에 모가 삭아서 없어져요. 왜냐면 알아보니까 제가 뭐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여태껏 해본 결과 저도 계속 물약으로 한번 치고 가루약으로 한번 더 쳤어요. 그랬더니 열흘 되니까 모사리를 못하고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계속. 진짜 심어놓으면 뒤에서 없어져요. 제가 약을 치고 별짓을 다 했는데 살충제를 다 치고 해봤는데 와, 원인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작년에 해보니까 초기 제초제 치고 물약으로 치고 그 다음에 안 쳤어요. 그리고 이제 마샤를 갖다 쳤습니다. 살충제를, 토양살충제를 쳤어요. 왜냐면 이 토양살충제가 오래 갑니다. 논에 들어가면 한 15일 정도? 예, 그러면 이제 얘네가 모사리 할 때까지 완전히 잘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샤를 갖다 쳤더니 작년에 그런 경우가 없는 거예요. 뒤돌아서도 없어지는 경우는 별로 못 봤습니다. 근데 재작년까지는 그렇게 힘들었어요. 농사 짓기가 정말 힘들더라고. 짜증나고. 근데 초기 제초제 정말 두 번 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물약으로 한번 쳤으면 기간을 뒀다가 빨리 이식을 하는 게 좋지, 조금 오래 놔뒀다가 하시면은 큰일 나요. 예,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모 상태는 대략적으로 한 10cm 정도 큰 것 같죠? 아주 알맞습니다. 뭐 막 심어도 엄청 튼튼하게 잘 자랐어요. 막 심어도 되지만 저는 살살 심을게요. 일정하게 이쁘게 심으려고. 자, 그리고 노타리 도는 거. 예, 노타리 앞에 도는 거고요. 쌍바퀴. 8조식은 쌍바퀴예요.
그리고 12기 비료 12기 요거 있고요. 12기는 비료를 넣으면 자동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12기 같은 양은 대략적으로 평당 100평에 한 포 정도 들어가면 얼추 맞아요. 그러면 이제 12기별로 다 틀린데, 여기 구보다 같은 경우는 50 정도 넣으니까 조금 작다. 그래서 한 65 정도 넣고 했는데, 올해 작년에 65 정도 났는데 조금 작은 것 같아요. 한 70 정도 넣으면 얼추 맞지 않을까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해보고 있습니다. 이 하야미 같은 경우는 비료량이 많으면 도열병이 금방 옵니다. 이 도열병이 자주 오는 그런 품종이 따로 있어요. 하야미, 그리고 삼광? 삼광인가? 삼광인가? 하여튼 삼광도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삼광인가? 하나 또 있는데, 그런 거는 도열병이 자주 오기 때문에 비료를 잘 쳐야 돼요. 잘못 쳤다가는 올 농사 완전 꽝이에요. 예, 말아먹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고요. 자, 모자리 할 때 저희는 이렇게 싣고 다녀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싣고 다닙니다. 모판도 안 갖고 다니고, 여기다가 이빠이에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싣게 되면 엄청 많이 들어가요. 한 200장 정도 싣습니다. 그러면 이거 모판도 한 몇 개 안 들어가요. 한 20개, 30개만 갖고서, 예, 이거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모판 30개만 딱 싣고 다시 집에 갖다 놓고 모 다 싣고 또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정말 일이 정말 빨라요. 저희 작년에 옛날에 이렇게 착착착착착 해갖고 한 10장씩 이렇게 착착착 해갖고 논바닥에 깔고 막 이랬잖아요. 아, 미친 짓이에요. 절대 하지 마세요. 미친 짓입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하셔야지 일이 빠르지, 옛날처럼 이렇게 착착착착 해서 7장, 8장 이렇게 해갖고 좀 부셔지지 않게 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미친 짓. 옛날에 제일 미친 짓이 이거였어요. 이거. 와, 이거 미친 짓이에요. 이게 왜 안 좋냐면 모가 밑으로 쓸려요. 막 짜부됩니다. 이렇게 세워놓으면 나중에 막 짜부가 돼요. 그러면 논바닥에 내려놓으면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어서 싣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싣는다고 하면. 하지만 이거는 이래도 미친 짓이에요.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편하고 간단하고, 예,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그냥 싣고 논바닥에 깔아 넣었다가 뭐 심는다? 아, 미친 짓이에요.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듭니다. 예, 그냥 이렇게 해서 논바닥에서 떠다가 한 달에 심고 또 한 달에 심고 한 달에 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예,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예, 해보니까 논바닥에 넣었다 건지는 것도 와, 일이 장난 아니에요. 허리가 쪼개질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못하시더라고요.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거 뭐냐면, 뭐 보여드릴 건 없네요, 이제 더 이상. 뭐 다 됐고. 아, 이거 햇빛 가리개 꼭 하세요. 이거 한 15만원이면 됩니다. 15만원이면 되는데 비도 안 맞고 엄청 좋아요. 이거 꼭 다십시오. 이거 얼마 되진 않는데 한 15만원이나 뭐 20만원 안쪽인데 이거는 꼭, 꼭 다셔야 돼요. 이거 여름에 뒤어 죽어요. 뒤어 죽어. 아시죠? 햇빛 엄청 뜨거운 거. 이 모 심을 때는 햇빛이 진짜 뜨거워요. 밑에서 물 반사돼서 뜨겁죠. 위에서 때려 찌죠. 죽습니다. 예, 너무 힘들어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측조로인데 저희는 좀 싼 거를 써요. 싼 거를 쓰면서 추비를 조금 힘들더라도 줍니다. 네, 추비를 좀 주는 게 좀 낫더라고요. 단 한 번을 써보고 이래만 써보고 측조로 써보고 다 써봤는데 단 한 번을 써도 추비를 꼭 줘야 돼요. 조금이라도. 뭐 한 1000평에 한 3포나 2포 정도는 꼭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한 200포, 300포 정도 주는데 죽겠는데도 줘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안 하면은 물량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갖고 힘들어도 줘야 되겠더라고요. 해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저희는 이제 모판을 이렇게 싣고 다닙니다. 이렇게 해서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싣고 다니고 옆에다가 이제 비료 한 두세 개 정도 올려놓고 여기다 이빠이 실으면 한 60개까지 실려요. 60개 실리죠. 뒤에 모판이 몇 개야? 두 개씩 들어가니까 8장, 16장에 여기 60개, 한 40개인가? 40개 정도 실리나? 20개, 한 40개 실리겠네요. 40개. 네. 60개 뻥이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자, 40개 정도 실리고 이렇게 돌돌돌 해서 이렇게 막 싸놔요. 이빠이 쌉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남아나질 않아요, 저희는. 그리고 저번에 그 공장장님께서 그 얘기 하시더라고. 아니, 쇼바가 쉬었죠? <laughs> 너무 많이 싣고 다녀서 이게 밸런스가 안 맞는데요. 너무 많이 싣고 다녀서. 진짜 무식하게 싣고 다니고 한 번 들어가면 거의 반은 신고 나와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저 이제 빨리 요걸 해서, 이 카메라에 자꾸 뚝박이가 자꾸, 아씨, 왔다 갔다 해. 자, 저 이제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심어야 됩니다. 해가 지금 막 지고 있어갖고, 제가 오늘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왜냐면 이거 빨리 심고서, 요 옆에 거에 빨리 심고서 내일 아침에 또 논둑에 또 약을 쳐야 돼요. 그래서 새벽에 바람 불 때 한번 약 치고, 오후에 또 바람 부니까 또 이 논에 모를 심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실시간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너무 바빠서, 예, 실시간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